안녕하세요. 위즈덤 리더입니다. 오늘 소개할 지혜의 책은 마이클 싱어의 될 일은 된다입니다. 원제목은 The Surrender Experiment, 즉 내맡기기 실험입니다. 숲속의 명상가였던 이십 대의 저자는 어떤 일에도 불평하지 않고 무조건적으로 삶에 자신을 내맡기겠다는 큰 결심을 합니다. 그리고는 이후 사십 년간 드라마라고 해도 억지스러울 만큼 다이나믹한 인생 여정을 경험하게 되죠. 홀로 수행하던 숲속의 명상가가 큰 영성 공동체의 리더가 되고 성공한 건축업자가 되었다가 결국은 백만장자 씨이오가 된다면 믿어지시나요? 그러나 이 롤러코스터 같은 삶을 살면서도 흔들림 없이 삶을 신뢰하고 내맡기는 저자의 태도야말로 읽는 내내 존경과 경외감을 넘어 아름다움마저 느끼게 합니다. 사실 이 책은 제가 삶이 버거워질 때마다 꺼내 읽는 제가 정말 사랑하는 책 중 하나입니다. 원하는 삶을 만들어가려고 늘 애쓰고 전전긍긍하며 살아온 저에게 삶은 언제나 고단하고 불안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책을 읽을 때면 저자가 저에게 삶을 조금 더 믿어도 된다고, 어쩌면 삶이 너에게 주려는 것이 네가 얻으려고 애쓰는 것보다 더 클지도 모른다고 말해주는 느낌을 받곤 합니다. 저처럼 삶을 신뢰하고 애씀을 내려놓기가 어려운 분들이라면 꼭 필독을 권하고 싶은 책, 될 일은 된다. 지금부터 읽어드릴게요. 삶은 내가 원하는 대로 펼쳐지는 법이 없다. 잠시 멈춰 생각해보면 절대적으로 맞는 말이다. 삶은 무병광대해서 사실 우리에겐 삶에서 벌어지는 사건들을 통제할 힘이 없다는 것이 자명한 사실이다. 우주는 자그마치 백삼십팔억 년 동안 존재해왔다. 세상의 흐름을 결정짓는 과정은 우리가 태어났을 때 시작된 것도 아니요, 우리가 죽는다고 끝날 일도 아니다. 그런 면에서 매 순간 우리 눈앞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들은 실로 어마어마한 현상이다. 그건 수십억 년간 서로 얽히고 설키며 작용해온 모든 힘들의 최종 산물이 아닌가. 그런데도 우리는 이런저런 일이 일어나야 한다며 끊임없이 결정하고 통제하려 든다. 그러니 그토록 긴장과 불안, 두려움에 시달리는 것도 놀라운 일이 아니다.
우리는 모두가 실제로 세상 만사가 자신의 뜻대로 굴러가야만 한다고 믿고 있다. 오늘은 캠핑 가는 날이니까 비가 안 오는 게 좋겠어. 돈이 정말 필요하니 월급을 올려받아야겠어. 이것은 순전히 마음이 만들어낸 개인적 호불호에 근거한 것일 뿐이다. 이렇게 살자면 삶이 극도로 힘들어진다. 꼭 그렇게 살아야 할까? 내버려둬도 삶은 꽤 잘 굴러간다는 증거가 이미 차고 넘친다. 행성은 궤도를 벗어나지 않고 자그마한 씨앗은 절로 거대한 나무로 화해가고 비는 주기적으로 내려서 수백만 년 동안 지구의 모든 숲에 물을 대주었고 한 톨의 수정란은 아름다운 아기를 키워낸다. 이 중에 인간이 의지의 힘을 의식적으로 발휘해서 해낸 일은 아무것도 없다. 이 모든 경이로운 사건들을 포함해 지금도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일들이 수백만 년간 존재해왔던 우주의 힘에 의해 현실로 일어나고 있다. 바로 이런 거대한 힘 앞에서 우리는 날마다 의식적으로 자신의 의지를 휘두르려 덤벼든다. 자연스럽게 펼쳐지는 생명의 작용이 온 우주를 창조하고 보살펴주고 있을진대 내가 힘을 쓰지 않으면 좋은 일이라곤 하나도 생기지 않을 것으로 여기는 것은 과연 합리적인 생각일까? 이 책은 이 흥미로운 질문에 대한 본격적인 탐구다. 생명이 홀연히 디엔에이 분자를 만들어내고 인간의 두뇌까지도 창조해낼 수 있었다면 우리는 어찌하여 모든 것을 제 손으로 통제해야만 한다고 생각하는 것일까? 삶에 좀 더 멀쩡한 정신으로 다가가는 길이 분명 있을 것이다. 가령 삶에 대항하는 대신 그 흐름을 존중하고 자신의 자유의지로서 그 속으로 뛰어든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 저절로 펼쳐지는 삶의 질은 어떠할까? 무질서하고 의미 없는 사건이 무작위로 일어날까? 아니면 우주의 완벽한 질서와 의미가 우리의 일상 속에도 강림할까? 내가 벌인 내맡기기 실험은 바로 이런 생각에서부터 비롯됐다. 지난 사십 년간 나는 삶에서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사건들이 나를 어디로 데려가는지를 최선을 다해 지켜보았다. 그 사십 년간 일어났던 일은 경이롭다는 말로도 부족하다. 삶이 산산조각 나기는커녕 오히려 완전히 반대의 상황이 벌어졌다. 한 가지 일이 자연스럽게 다른 일과 맞물리면서 삶은 내가 전혀 상상하지 못했던 여정으로 나를 인도했다.
이것은 그 여정에 관한 책이다. 누군가가 과감하게 자신을 내려놓고 삶의 흐름을 신뢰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를 독자 여러분도 경험할 수 있게 되길 바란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하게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이 있다. 여기서 말하는 내맡기기란 의지 없이 넋놓고 사는 것을 의미하지 않는다. 사십 년에 걸친 나의 이야기는 결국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아니라 삶이 펼쳐내는 일들을 안내자로 삼아 내 의지를 발휘했을 때 일어난 일들에 대한 이야기다. 주변에서 자연스레 펼쳐지는 힘에 자신의 의지를 동조시켰을 때 깜짝 놀랄 만큼 강력한 결과가 나온다는 것이 나의 개인적인 경험이다. 삶을 바라보는 시선 역시 완전히 바뀌었고 그 결과 내 내면에는 깊은 평화가 깃들었다. 바라건대 나의 내맡기기 실험에 관한 이 이야기가 당신 역시 더욱 평화롭고 조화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 주변에 펼쳐진 경이로운 완벽함을 더욱더 누릴 수 있도록 부추겨 주기를. 내 삶은 매우 단순했다. 명상을 하고 요가를 하고 정기적으로 수업에 나가는 게 전부였다. 교과서, 약간의 옷, 그리고 폭스바겐 캠핑카 외에는 갖고 있는 물건도 전혀 없었다. 나는 석회 웅덩이가 있는 마을 동쪽의 숲속에 캠핑카를 두고 거기서 살았다. 석회 웅덩이 옆에서 평생 캠핑만 하며 살 수 없다는 것을 알았지만 그렇다고 나만의 은둔처를 찾을 마음의 준비는 되어 있지 않은 상태였다. 그래서 무언가가 스스로 모습을 드러낼 때까지 눈을 크게 뜨고 지켜보기로 했다. 그리고 과연 그 무언가가 나타났다. 하루는 밴에 기름을 넣고 있는데 주유소 직원이 뜬금없이 내게 사는 곳을 물었다. 나는 한동안 밴에서 살았지만 이제는 정착할 수 있도록 시골의 땅떼기 하나를 찾고 있다고 말했다. 그는 자기가 개인 집일 북서쪽에서 무척 아름다운 지역을 발견했다면서 육천 평 정도 되는 땅이 매물로 나와 있더라고 말해주었다. 나는 그에게서 주소를 받고 주유소를 나왔다. 며칠 후 나는 그곳으로 갔다. 평화로운 자연의 광경에 나는 거의 몰아지경의 상태로 차를 몰았다. 그저 완벽할 뿐이었다. 숲은 고요하고 아늑했다. 마치 자궁 속에 있는 것 같았다. 자리에 앉자마자 나는 깊은 명상 속으로 빠져들었다. 그리고 돌아온 순간 나는 내가 드디어 집을 찾았음을 깨달았다.
땅 주인과 계약하기 전 나는 지불할 수 있는 최대 액수를 미리 뽑아놓았다. 요구하는 금액보다 훨씬 적은 액수였지만 그 돈으로 합의가 안 된다면 이 땅은 나와 인연이 없는 것이라고 스스로에게 못을 박았다. 그런데 결국 이 무심한 태도 덕에 협상의 주도권은 나에게 넘어왔고 나는 땅을 사는 데 성공했다. 하지만 나는 기쁘지도 않았다. 그저 단호한 결의만이 느껴졌을 뿐이다. 이제부터는 나 너머를 탐색하는 데 모든 것을 바칠 요량이었다. 나는 새로 산 땅에 명상을 위한 오두막을 짓기 위해 친구인 밥 굴드와 바비 알트만에게 도움을 요청했다. 우리는 사람이 사는 오두막 같은 것은 지어본 적이 없었지만 젊은 히피와 미친 사람들만의 전매 특허인 정신줄 놓기를 실천하며 바로 작업에 착수했다. 몇 주가 지나자 집의 윤곽이 대충이나마 드러났다. 일단 외벽을 세우니 내부 공간에 대한 감도 잡히기 시작했다. 그때쯤 되자 집은 저절로 완성을 향해 달려갔다. 우리는 마음과 영혼을 쏟아부어 집을 지었고 우리가 이뤄낸 일에 매우 큰 자부심을 느꼈다. 단순히 명상용 오두막을 후딱 지어보자고 시작했던 프로젝트가 결국은 평생 잊지 못할 경험으로 남게 된 것이다. 내가 진정으로 원했던 것은 은둔자가 되어 내 가슴의 유일한 열망인 절대적 평화와 고요, 자유를 향해 수행해가는 것이었다. 이제 집이 완성되었으므로 나는 마침내 그 작업을 할 수 있게 되었다. 그때까지 내면의 자유를 향한 나의 여정은 모두 명상을 중심으로 돌아갔다. 나는 깊은 평화와 고요를 한껏 맛보기 위해 명상을 통해 내면으로 들어갔다. 그것은 효과가 있었다. 어느 정도까지는 말이다. 그러나 자리에서 일어나 움직이기 시작하면 마음은 언제나 제자리로 돌아왔다. 어쩌면 내가 잘못된 방식으로 접근해가고 있는 것일 수도 있다는 데에 생각이 미쳤다. 끊임없이 마음을 조용히 잠재움으로써 나를 해방시키려고 할 것이 아니라 마음이 그렇게 소란스러운 이유를 먼저 물어봐야 하는 것 아닐까? 마음을 그렇게 제잘거리게 만드는 배후의 원인이 무엇일까? 내면을 잘 살펴보니 대부분의 마음이 나의 호불호를 중심으로 돌아가고 있었다. 마음은 좋아하거나 싫어하는 것을 발견하면 그것에 대해 왁자지껄 떠들기 시작했다. 마음의 이 호호야말로 어떻게 하면 삶의 모든 것을 통제할 수 있을지에 대한 주절거림을 일으키는 주범이었다.
그 모든 것으로부터 해방되겠다는 대담한 시도의 일환으로서 나는 개인적인 호불호를 둘러싼 마음의 수다에는 완전히 귀를 닫겠노라고 결심했다. 대신 삶이 자연스러운 흐름을 통해 내게 가져다주는 것을 그대로 수용하는 데에만 의지를 발휘하리라고 마음먹었다. 수행은 아주 간단한 것으로부터 시작했다. 바로 날씨였다. 왜 하필 오늘 비가 내리는 거지? 비는 꼭 내가 내리지 말았으면 할 때 내리더군. 다른 날 다 놔두고 왜 하필 이날이야? 이건 불공평해. 나는 이 모든 무의미한 소음을 다음 말로 대체했다. 참 아름답구나. 비가 내리네. 이런 수용 연습은 효과가 매우 강력하여 확실히 마음을 조용해지게 만드는데 일조했다. 그래서 나는 좀 더 많은 것을 대상으로 수용 연습을 해보기로 했다. 삶이 특정한 방향으로 펼쳐지는 것에 내가 저항하고 있다면, 그리고 그 유일한 이유가 나 자신의 호불호라면, 나는 그 호불호를 내려놓고 삶의 주도권을 넘기겠노라고 결심했던 것이 생생히 기억난다. 나는 이것을 하나의 위대한 실험으로 바라보기 시작했다. 내면의 저항을 그저 내려놓고 삶의 흐름에 나를 맡긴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 실험 규칙은 매우 단순했다. 삶이 내 앞에 가져다주는 사건들을 나를 내 자아 너머로 데려가기 위해 온 손님처럼 대할 것. 혹여 내 개인적 자아가 불평불만을 늘어놓는다면 나는 그 상황을 기회 삼아 자아를 내려놓고 삶이 주는 것에 내맡기기로 했다. 이것이 바로 내가 내맡기기 실험이라고 부르게 된 연습의 시작이었다. 나는 거의 평생을 나한테 좋은 것은 내가 제일 잘 알지라는 마음으로 살아왔지만 어쩌면 삶 자체가 그걸 나보다 훨씬 잘 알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렇게 나는 과감히 뛰어들어 삶의 흐름에 몸을 맡길 준비가 되었다. 그렇게 숲에 살며 수행에 정진하던 어느 날 샌디 분이라는 여성이 불쑥 나타나 내 부지를 산책하기 시작했다. 숲에서 지내는 것을 좋아했던 그 여성은 자연 속에서 명상하고 싶은 마음이 다였기에 내 사생활을 지켜주고자 노력했다. 전혀 문제되지 않는 상황이었다. 그녀가 내 부지 끝자락에 텐트를 치고 명상을 해도 되겠느냐고 묻기 전까지는 말이다. 허락하고 싶지는 않았지만 내가 도대체 뭐라고 명상하고 싶다는 사람을 막을 수 있겠는가. 급기야 그녀는 일요일 아침마다 딱 한 시간만 같이 명상을 해도 되겠냐는 대담한 제안을 하기에까지 이르렀다.
머릿속 목소리가 그 말에 너무나 극렬하게 저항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나는 그녀의 제안을 수락했다. 시간이 흐르면서 샌디는 일요일 오전 명상 시간에 친구들을 몇 명씩 데려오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세 명이었던 것이 여섯 명으로 늘었고 나중에는 열 명이 되었다. 썩 내키지는 않았지만 나에게는 사람들을 막을 권리가 없었다. 손님들이 아래층에서 만나는 동안 나는 위층에서 계속 명상을 하고 있을 때도 많았다. 그러니 우리 집에서 열리는 일요일 오전 명상 모임은 천구백칠십이 년 봄에 시작되었다고 볼 수 있다. 이 전통은 그때부터 지금까지 매주 일요일마다 사십 년 넘게 이어지고 있다. 내 집에서 열리는 일요 명상 모임에 사오십 명의 사람들이 참석할 무렵 그중 절반은 자리가 모자라 바깥 데크에 앉아 했다. 어느 일요일 명상 모임이 끝난 후 누군가가 이 숲에 사원을 지으려면 모금을 시작해야 하지 않겠느냐고 말을 꺼냈다. 누구는 소에게 돈을 기부했고 누구는 노동력과 자재를 제공하겠다고 나섰다. 나는 내 땅에 건물이 또 하나 더 들어서는 것이 진짜로 싫었지만 나를 제외한 모든 사람들은 그것을 바라고 있는 것 같았다. 다행히도 그때쯤은 나도 내가 원하는 것을 무시하고 삶의 흐름을 따라가는데 상당한 이력이 쌓인 터였다. 바로 그날 나는 집으로 가서 종이에다 새 사원의 설계도를 그리기 시작했다. 하지만 일요일 명상 모임에 나오는 사람들은 딱히 재력이 뛰어난 사람들은 아니었다. 그 돈을 과연 어디서 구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아무런 대책이 없었다. 그러나 돈은 매번 필요한 딱 그 순간에 맞춰서 나타났다. 누가 보낸 돈인지 모를 때도 꽤 있었다. 한 번은 공사 중단 직전까지 간 적도 있었다. 놀라운 것은 돈이 딱 필요할 때마다 나타났다는 것뿐만 아니라 다음 단계로 진행하기 위해 필요한 그 액수만큼만 나타났다는 사실이다. 그렇게 사원이 지어졌다. 약 삼 개월이 걸린 공사는 어느 날 문득 완공돼 있었다. 천구백칠십육 년 십이월, 나의 내맡기기 실험의 결정체라고 할 만한 일이 일어났다. 우리 집에 보안관이 찾아온 것이다. 이곳에서 그렇게 오래 살았어도 경찰관을 본 적은 한 번도 없었다. 여기 책임자십니까? 보안관이 나를 불렀다. 머릿속 목소리는 이게 대체 무슨 일이냐며 혼비백산한 채 상황을 파악하려 했었다. 왜 보안관이 여기 있지? 뭐가 잘못됐나? 내가 무슨 문제에 휘말린 거지?
보안관보는 사원을 가리키며 이 건물을 내가 지은 것이 맞느냐고 물었다. 그렇다고 하자 그는 자신이 집을 증축하려고 하는데 공사를 맡아줄 수 있겠느냐고 했다. 말문이 막혔다. 건축업자라니. 그런 것은 생각도 해본 적이 없었다. 물론 나는 내 땅에 건물을 몇 채 짓기는 했다. 하지만 다른 사람을 위해 건물을 지어줄 생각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다. 나는 두 가지 상반되는 반응이 머릿속에서 오가는 것을 지켜보며 잠시 서 있었다. 하나는 이렇게 말하는 목소리였다. 말도 안 돼. 하기 싫어. 난 바빠. 무엇보다도 난 건축업자가 아니잖아. 다른 하나는 말이 필요 없이 그저 고요하고 평화롭게 그것을 자각하고 있는 느낌이었다. 그것은 내가 삶에 자신을 내맡기겠노라고 했던 서약을 지키려면 이 일이 나를 어디로 데리고 갈지를 끝까지 지켜봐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나는 숨을 크게 들이쉬고 보안관보를 쳐다보며 말했다. 그렇게 하죠. 기쁜 마음으로 공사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내가 요청하지도 예상하지도 않았던 그 일은 나의 건설회사 빌트 위드 러브 탄생의 기원이 되었다. 보안관보는 우리 솜씨에 무척 만족하여 주변에 입소문을 내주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나는 엘라추어 카운티 보안부서 사람들의 인테리어 공사를 수도 없이 맡게 되었다. 나는 내가 하는 일 하나하나를 우주가 직접 내게 주문한 것처럼 대했다. 실제로 그러했기 때문이다. 나는 한 번도 돈을 바란 적이 없고 빌트 위드 러브로 일을 수주하고자 애를 쓰지도 않았다. 그럼에도 일거리는 입소문을 타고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졌고 나는 그 일 하나하나를 최선을 다해 맞이했다. 보안관보의 공사를 끝낸 지 채 일 년도 지나지 않았을 때 작업 전담팀은 두 개로 늘어날 만큼 커졌고 천구백칠십팔 년 봄쯤 되자 빌트 위드 러브는 고급 맞춤형 주택 건축과 대규모 주택 리모델링을 담당하는 회사로 성장했다. 그때 즈음 나는 우주가 내게 원하는 것이 무언지를 스스로 잘 알고 있다고 생각했다. 빌트 위드 러브를 최선을 다해 운영하고 그렇게 번 돈으로 사원을 잘 이끌어가는 건 말이다. 하지만 언제나 그랬던 것처럼 나는 틀렸다. 틀려도 한참 틀렸다. 삶이 나를 위해 준비하고 있었던 것은 그 크기와 범위 면에서 훨씬 더 원대했다.
내가 내 숲을 벗어나지 않고 영성수행 역시 소홀히 하지 않으면서도 직원 이천삼백여 명의 연매출이 삼억 달러에 달하는 컴퓨터 소프트웨어 회사를 운영하게 되리라는 사실을 당시에 내가 어떻게 상상이나 할 수 있었겠는가. 나는 그때까지 컴퓨터를 만져본 적도 없고 내 돈벌이에 완벽하게 만족하고 있었는데 말이다. 그 모든 일은 그해 가을 내가 빌트 위드 러브에 필요한 물건을 사러 동네 가게에 들르면서부터 시작되었다. 그곳에서 나는 시중에 나온 첫 번째 개인용 컴퓨터와 운명적으로 만났고 그 기계에 그만 홀딱 반해버렸다. 컴퓨터를 집으로 가져온 다음부터 나는 프로그램 명령어를 익히고 응용해보는 재미에 푹 빠졌다. 나는 모든 것을 독학해야 했다. 판매원들은 프로그래밍에 대해 아무것도 몰랐고 물어볼 만한 사람도 없었다. 나는 그저 시행착오를 스승 삼아 혼자서 프로그램을 만들어 나갔고 판매점에 들를 때마다 내가 작업한 결과물을 그에게 보여주었는데 그는 그것이 인상 깊었는지 고객들을 내게 보내도 되겠느냐고 물었다. 놀랍게도 그는 프로그램 작성을 원하는 사람들을 실제로 몇 명 보냈다. 갑자기 나에게 새로운 사업이 생긴 것이다. 믿기 힘들겠지만 이 변변치 않은 시작이 바로 훗날 수백만 달러의 매출을 자랑하는 전국구 소프트웨어 기업 퍼스널라이즈드 프로그래밍의 탄생이다. 흐름을 따라가겠다고 결심한 이후 내 인생의 모든 것이 그러했듯이 퍼스널라이즈드 프로그래밍 역시 그렇게 저절로 시작되었다. 미팅도 비즈니스 계획도 벤처 투자가도 없었다. 사원과 빌트 위드 러브 때처럼 나는 내게로 온 에너지를 그저 묵묵히 섬겼다. 입소문은 들불처럼 번져나갔고 내 제품과 서비스를 찾는 사람은 계속해서 늘어났다. 그러던 천구백팔십 년대 초반, 나는 의료비를 청구할 수 있는 병원용 컴퓨터 소프트웨어를 만들어줄 것을 요청하는 두 통의 전화를 받았다. 내 머릿속의 작은 목소리는 소프트웨어를 직접 만든다는 것이 얼마나 많은 시간을 잡아먹는 일이며 그러느니 차라리 다른 사람이 만든 소프트웨어를 가져다 파는 것이 낫다는 소리를 계속 해대고 있었다. 환자와 보험회사를 대상으로 한 의료비 청구 시스템을 만드는 것은 지금까지 내가 했던 어떤 작업보다도 규모가 클 게 틀림없었다. 나는 고객들에게 그런 시스템을 만들려면 좋게 이 년은 걸릴 수 있다고 엄포를 놓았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두 사람 모두 이 년이 걸리더라도 그동안 자기들이 피드백을 할 수만 있다면 얼마든지 기다릴 수 있다고 답했다.
나는 그 정도 규모의 프로그래밍 작업에는 정말 손을 대고 싶지 않았다. 하지만 삶의 흐름을 존중하겠노라고 나 스스로와 약속한 바가 있었다. 삶이 이끌어온 이 상황에 자신을 내맡기는 것 말고는 선택지가 없다는 사실을 깨닫자 마음은 점점 고요해졌다. 내려놓고 싶지 않았지만 결국 내려놓게 된 그 모든 일들이 또 한 번 반복되는 순간이었다. 나는 숨을 크게 들이쉬고 두 명의 고객에게 최선을 다해 의료비 청구 시스템을 만들어 보겠다고 약속했다. 이 시스템이 향후 삼십 년에 걸친 의료계 전산화의 효시라는 사실을 당시에 나는 거의 알지 못했다. 삶이 내 앞에 가져다 놓아준 일에 온 마음과 영혼으로 최선을 다한 것이 전부였다. 나는 이 프로젝트를 삶이 제시한 다음번 임무로 생각하고 받아들였다. 그리고 프로그래밍 작업을 하기 위해 컴퓨터에 앉을 때마다 심호흡을 크게 하고 내가 이것을 우주에 바치는 하나의 선물로서 만들고 있음을 상기했다. 천구백팔십이 년 초 이 년간의 치열한 개발 끝에 우리는 처음 의뢰를 준 두 명의 고객에게 프로그램을 설치해 주었다. 그 이후로 이 소프트웨어에 대한 세간의 관심은 우리가 따라갈 수 없을 정도로 열광적이었고 사업은 눈부시게 성장했다. 단 한 명의 직원, 즉 나 한 사람으로부터 단출하게 시작한 Personalized Programming은 십오 년이 지난 천구백구십칠 년 상장 기업이 되었고 그 후로도 회사는 꾸준히 성장하여 재정적 성공의 정점을 달렸다. 직원은 이천삼백여 명으로 늘어났고 연수입은 삼억 달러가 넘었다. 우리 소프트웨어는 전국에서 설치율이 가장 높은 병원 원무 프로그램이 되었으며 이천 년에는 의료계 전산화를 주도한 공로를 인정받아 스미소니언 협회의 연구 아카이브에 설치되었다. 삶이 가져다 준 꺼림칙한 변화를 얼마나 무수히 받아들여야 했는지를 돌이켜보면 처음에는 저항하는 마음을 무시하기가 어려웠다. 하지만 과감히 나를 내려놓을 때 벌어지는 일들을 하나둘 목격하게 되면서 그 과정은 훨씬 더 자연스러워졌다. 나를 둘러싸고 있는 것은 모두가 내려놓음의 결과였다. 내 삶에서 삶의 흐름에 내맡김으로 해서 비롯되지 않은 부분을 찾아낼 수가 없었다. 그 같은 과정에 깊이 감화된 나머지 내 안에서는 저항하고 싶은 마음이 완전히 사라졌다.
나는 내 앞에 놓인 모든 일을 개인적인 결과에 연연하지 않고 가슴과 영혼을 다해 최선을 다했다. 우주가 직접 나에게 준 일이라고 생각하면서. 왜냐하면 실제로 그러했기 때문이다. 삶은 날마다 날마다 나를 다듬어 내일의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사람으로 빚어냈다. 나는 그저 놓아보내면서 그 과정에 저항하지만 않으면 되었다. 삶이 다 알아서 한다는 사실을 내면 깊은 곳에서 깨달았을 때 오는 그 엄청난 자유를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 그것은 오직 경험을 통해서밖에 알 수가 없다. 어느 순간이 되면 더 이상 고된 몸부림은 없어지고 나의 이해를 넘어서는 완벽한 그것에 내맡기는 데서 오는 깊은 평화만이 존재한다. 가슴은 스스로 자신을 닫아거는 습관을 잃는다. 그때의 기쁨과 흥분과 자유란 꿈에도 포기할 수 없을 정도로 그저 너무나 아름답다. 일단 당신이 스스로를 놓아보낼 준비가 된다면 삶은 당신의 친구이자 스승이자 은밀한 연인이 된다. 삶의 길이 당신의 길이 될 때 모든 잡음은 멎고 위대한 평화만이 남는다.